안녕하세요, 콜드입니다. 우정런이 이번에 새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시는 이 모로다님과 함께 우정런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콤비 보너스는요, 어, 방금 모로다님이 이제 마시멜로를 짜셨죠? 그러면 제가 마카롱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그리고 맵은 검은설탕 해적선으로 우선 달려보겠습니다. 이번 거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연말을 기념? 그거보다 새학기를 기념하는 게 좋겠어요. 자, 과연, 아, 제가, 제가 윗길을 가라고요? 알겠습니다. 자, 자, 하나, 둘, 좋아요. 현재 모로다씨와 함께 우정런, 마시멜로 마카롱 조합으로 첫 번째, 첫 번째 판을 달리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두 판을 달릴 거예요. 자, 자 이제 열쇠가 나오고 이제 해적이 쫓아오죠? 자물쇠로 걸어 잠그고. 그렇죠. 저것도 이제 그 두, 두 명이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 단 점프를 하는 거였어요. 자, 오, 네트워크 문제 때문에 거의 낙사될 뻔했습니다. 자꾸 저런 게 자꾸 비추니까 어, 혹시나 네트워크가 불안정해져서 플레이, 플레이가 전송이 안 되는 거라니까 걱정이 되네요. 뭐 그래도 지금까지는 그닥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아, 어, 오, 못 올라갈 뻔했다. 아. 자, 잠깐의 실수가 있었네요.
어우, 네, 거대한 물약 먹었고요. 육만 코인 넘게 벌었습니다. 아, 좋아요. 이것도 번갈아 가면서 해야겠죠? 으아. 점프. 이 단. 계속해서 저는 이 단으로 뛰어야 돼. 오! 거의 아, 저걸 못 얻었네요. 아, 근데 마시멜로가 왜 이렇게 뒤로 쳐져 있죠? 제 폰 기준인, 제 폰 기준으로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모로다, 모로다씨 저 멀리서 달리고 있네요? 이제 모습도 안 보여요. 어, 누가 보면 혼자 달리고 있는 줄 알겠어요. 지금 한참 쳐졌어요, 지금. 아니, 이러니까 이게 어, 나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저거, 아, 이제 겨우 좀 모습이 보이는 것 같네요.
저는 이제 거의 체력이 다 해가고 있습니다. 아, 저 혼자, 저는 벌써 죽었습니다. 오, 그래도 그거를, 그 거대한 물약을 먹었네요. 아, 네, 여기까지. 이제 십사만 이천 코인을 획득하였습니다. 아직까지는 네, 브론즈 이에 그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네 개의 맵을 합산하는 거니까요. 이번에는 어디서 할까요? 어, 이번에는 랜덤 맵이라고 하네요. 이번엔 제가 조합 짜볼까요? 이번에는 제가 팝핑이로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팝핑 캔디와 샤이닝 글리터 콤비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! 그 랜덤 맵이 어딜까요? 좋아요. 지금까지는 아주 좋아요. 이 조합이 이제 저기 왼쪽 상단에 그 하트랑 별 표기가 마구 있잖아요. 저거를 저거 command를 입력해야 돼요. 이제 점프 버튼이 이제 별표고 좋아요. 빠르겠죠? 이제 점프 모형이 이제 노란색 별 버튼이 있고 슬라이드가 이제 분홍색 하트 버튼이에요. 그거를, 그걸 이용해서 command 입력하는 게 있어요. 그걸 무조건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코인을 더 말, 빨리, 빨리, 더 많이 획득할 수가 없어요. 자, 아, 자, 하나, 둘, 오케이. 난 그 누구보다도 빠르게. 오! 아, 아, 여기 아니었어. 아, 헷갈렸다. 네. 아, 잠깐만요. 샤이닝 글리터 네트워크 오류 때문에 졸지에 공중쇼를 펼쳤어요. 아주 좋아요. 아, 잠깐만요. 빨라졌다 늦어졌다 하는 것 같아. 아, 아깝다. 샤이닝 글리터 어디 갔어? 아, 연결 끊어졌어요? 잠깐만, 이거 어떡해? 아이고, 도중에 끊어버려, 끊어졌어요, 연결이. 무슨 사정이라도 생겼나요? 아니면 오류인가? 아, 이거 난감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모로다씨와 연결이 끊어져서 지금 저 혼자 달리고 있습니다. 너무 난감합니다.
그래도 꿋꿋이 마무리는 해볼게요. 아, 맞다. 아래로 가면은 아래로 가면은 길이 없죠. 혼자 달리면. 지금 연결 끊어진 게 너무 아쉬워요. 어... 일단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파트너가 있어서 파트너를 구할 수 있다는 게 그래도 저한테는 위안이었습니다. 오늘은 모로다씨와 함께 마카롱, 마시멜로, 그리고 팝핑캔디와 샤이닝 글리터 이렇게 두 가지로 두 가지 조합으로 달려보았습니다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